오늘 십일월 첫째 주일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힘입어 감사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가능하시다면 자리에서 일어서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리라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날을 맞이하여 아버지의 지배와 예배로 이 날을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 또 예배 가운데에 우리에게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오늘 또 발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셔서 말씀이 우리 마음의 위로와 능력이 되게 하셔서 이 어두워져가는 세상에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다윗에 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은 이새의 아들로 칠남 이녀 중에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이름 없는 목동이었지요. 어느 날 사무엘이 그의 집에 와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세움을 받습니다. 그때부터 다윗의 인생에는 고난이, 역경이 몰려옵니다. 골리앗을 죽이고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었습니다. 사울 왕의 둘째 딸 미갈과 결혼하여 왕의 사위가 되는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부터 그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왜 도망자 신세가 되었나요? 장인어른이 사위된 다윗을 죽이려고 하니까 도망 다녔습니다. 노브로, 가드로, 아담굴로, 모압으로, 헤렛 땅으로, 이처럼 그는 도망자가 되었습니다. 도망하다 하다 결국은 급기야 망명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유대 땅을 떠나 다른 나라에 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때의 그 시점의 내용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제 다윗은 블레셋 가드 왕에게 가서 시글랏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려고 이제 준비합니다. 다윗도 블레셋 땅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 군사들과 함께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연합하여 이스라엘과 싸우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방백들이 거절을 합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왜 히브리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가서 전쟁을 해야 되느냐? 그러자 이 블레셋 왕 아기스가 하는 말이, 다윗이 망명하여 우리나라에 온 그 날 이후로부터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했다. 그는 우리와 한편이니 같이 싸우도록 하자라고 말했으나 방백들은 하는 말이, 혹시 다윗이 우리와 같이 전쟁 중에 배반하여 히브리 사람을 돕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싫습니다 하고 다윗이 그 전장에서 함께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결국은 다윗은 사흘 만에 그 전장터에서 자기 살던 곳 시글랏에 돌아오게 됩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살랐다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전쟁을 하기 위하여 모인 아벡이란 곳과 시글락은 약 오십 마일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를 갔다가 내려오는 이 삼 일 만에 아말렉 사람들이 네겝과 다윗과 그의 백성들이 살고 있던 시글락을 침노하였고 시글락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불살라 버렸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에는 예상치 못한 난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왜 하필 다윗과 육백 명의 용사들이 없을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참 안타깝습니다. 전도서 칠 장 십사 절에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생에는 형통한 날도 있고 곤고한 날도 있는데 아무도 그날을 모른다는 겁니다. 곤고한 날이 이르거들랑 되돌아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참으로 곤고한 날이 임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그의 인생에 임했다는 것입니다. 본문 삼 절에 보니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얼마나 당황되는 상황이고 얼마나 예측하지 못한 어려움이었습니까? 성읍이 불탔다고 합니다. 재산의 손실이 있었습니다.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다고 합니다. 인명의 손실도 있었습니다.
이처럼 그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다 사로잡혀 갔는데 또 다른 상황을 이 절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아멘. 성읍이 불탔고 아내와 자녀들이 아말렉에게 다 사로잡혀 갔는데 그 상황 속에서 감사의 조건을 우리는 이 절에서 찾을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발견하셨나요? 성읍이 불탔고 자녀와 아이들이 자기의 아내들이 다 사로잡혀 갔는데 한 사람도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이 불탔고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혀 갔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발견하게 될 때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다윗이 만난 그 상황에 붙잡혀 있으면 낙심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재산이 다 불탔지요. 아내와 자녀들은 다 잡혀갔지요. 그러나 그 상황을 덮을 만한 감사를 찾으셔야 됩니다. 어떤 감사였습니까? 그들이 잡혀는 갔는데 죽지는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 상황을 만난 다윗과 그의 용사들은 본문 사 절에 보니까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다윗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도 사로잡혔더라 말씀하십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다고 합니다. 얼마나 당황됐겠습니까? 얼마나 가슴이 무너졌겠습니까? 도망자 신세에서 망명자로 남의 나라의 땅에 살고 있는데 하루아침에 재산이 다 달아나고 아내와 자녀들이 잡혀갔으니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에 이처럼 예측하지 못한 여러 가지 슬픔 앞에서 함께 울 수 있는 사람들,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이 큰 위안이고 축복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은 말씀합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씨실과 날실이 되어서 짜여져 가고 있기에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를 통하여 즐거울 때는 함께 즐거워하시고 슬플 때는 함께 울어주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함께 울어주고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침통한 상황을 만난 사람들의 두 가지 반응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육 절입니다. 우리 육 절을 다시 함께 읽습니다. 시작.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아멘. 첫째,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펐다고 합니다. 당연한 사실이지요. 자신의 자녀들이 붙잡혀 갔으니 얼마나 마음이 슬펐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의 결론은 다윗을 돌로 치자. 지금 이 상황, 지금 이 곤경의 모든 원망과 비난의 화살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다윗, 당신 때문이야. 당신이 그 싸움에 나가자 말했기 때문에 이 상황이 벌어진 거야 라고 다윗을 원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백성들이 다윗을 돌로 친들 무슨 변화와 소망이 있겠습니까? 현재 자신에게 예상치 못한 안 좋은 일을 만났다면 결코 다른 사람에게 비난을 쏟아 부어서는 안 됩니다. 누구를 탓하는 것은 잠시는 후련할지 모르지만 문제를 더 악화시킬 뿐입니다.
전도서에 말씀한 것처럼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이 곤고한 날을 통하여 자신과 이웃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 침통한 상황을 만난 사람들의 두 번째 반응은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도 동일한 이 상황 앞에서 크게 다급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백성들이 돌로 치려고 하니 얼마나 다급했겠습니까? 너 때문이야 라고 지금 다윗을 돌로 치려고 하자 얼마나 마음이 다급했겠습니까? 그러나 그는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어 용기를 얻었더라 말씀합니다. 다윗의 위대함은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였다는 겁니다. 골리앗과의 싸움도 그러합니다. 망명 생활도 그렇습니다. 전쟁 중에도 하나님을 의지하였다라는 겁니다. 그가 경험한 곤란과 역경은 우리의 것보다 어마어마했습니다. 누가 여러분 죽이려고 쫓아오는 분 계십니까? 한 분도 안 계십니다. 비록 그는 그의 목숨을 노리고 장인어른이 쫓아오더라도 그 상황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십팔 편 이십구 절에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하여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육 편 삼 절로 사 절까지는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우리를 어찌할 수 없다는 겁니다. 상황이 우리를 어찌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들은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형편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한복판에서 예상치 못한 사건을 만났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처하시겠습니까? 백성들처럼 누구를 탓하고 비난의 화살을 쏘시겠습니까? 아니면 다윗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힘입어 용기를 내어 감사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예상치 못한 곤고한 날을 주시는 것은 되돌아보라, 즉 생각해 보라라는 겁니다. 그 어려운 환경에서, 그 어려운 역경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이 감사한 것이 있나? 살다 보면 다툴 때도 있고 살다 보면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저도 사노라면 집사람하고 다툴 때가 있지요. 예, 할렐루야. 다투고 의견 충돌이 나서 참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래도 감사한 것은 살아있으니까 다투는 거예요. 저나 제 아내가 죽게 되면 다투고 싶어도 못 다투어요. 혹시 여러분 남편과 아내와 다투고 계십니까? 그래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그래도 감사합시다. 우리는 어떠한 역경을 만나든 어떠한 상황에 이르든 그 상황에 매여 있으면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 상황에 매여 있으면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고 그 감사의 조건이 그 상황을 덮을 만큼 하나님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상황은 여전히 변하지 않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감사합니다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현재 상황에만 묶여 계시면 헤쳐나올 수도 없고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상황을 덮고 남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힘입어 소망을 품고 감사할 때에 문제는 해결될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은 결과 아말렉에게 빼앗겼던 자녀들, 아내, 그리고 크고 작은 것들을 막론하고 잃은 것을 모두 도로 찾게 됩니다. 이러한 인생의 역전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상황에서 감사를 발견하십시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그럴 때에 여러분 인생에 참으로 멋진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삶에 기쁨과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형통한 날이 있는가 하면 우리 인생에 곤고한 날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곤고한 날을 우리에게 때로는 주셨는데에 되돌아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다윗이 예측하지 못한 곤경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예측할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백성들은 그 곤란 앞에 다윗을 향하여 비난의 화살을 쏩니다. 너 때문이야. 네가 잘못했어 라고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 비난은 결코 해결책이 되지 못합니다. 다윗 또한 그 비난 앞에 마음이 다급하고 크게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 상황에 짓눌리지 않게 하시고 그 상황 속에서도 감사의 조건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다윗에게 역경이 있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역경 속에서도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갔다는 이 감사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용기를 내어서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역경이 있을 때마다 다른 사람을 향하여 비난의 화살을 쏘는 것이 아니라 그날을 돌아보고 내 자신을 돌아보고 이웃을 돌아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 안에서 발견할 때에 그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역경과 우리의 환난과 우리의 문제를 능히 덮고 남음이 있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그 문제가 해결되고 회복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와 이러한 경험이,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도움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